거북목 교정 및 예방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저와 함께 같이 만세를 해줍니다. 양팔을 만세로 한 상태에서 턱을 그대로 잡아당겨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자신의 턱이 나오지 않도록 그대로 잠겨 넣어 주셔야 됩니다. 두 번째, 그 상태로 팔을 아래로 내리면서 동시에 고개를 뒤로 젖혀줍니다. 같이 한번 5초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팔 올려주시고요. 두 번만 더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지막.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 동작은 한 손을 허리춤에 위치시켜줍니다. 다른 한 팔은 하늘 위로 만세, 동일하게 고개를 뒤로 만세하면서 젖혀줍니다. 자, 5초 한번 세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원위치. 반대쪽 한번 해보겠습니다. 허리춤에 손, 한 손 만세. 뒤로 젖히겠습니다. 0점에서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8번 반복해 주시면 돼요. 먼저 한쪽 무릎을 바닥에 디어줍니다. 디딘 쪽 무릎의 팔을 하늘 위로 들어줍니다. 반대팔은 자연스럽게 허리춤에 위치하고 그대로 가슴을 내밀면서 고개를 뒤로 젖혀 5초간 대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반대쪽 해보겠습니다. 5초간 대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총 5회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굽은 어깨를 풀어주는 동작입니다. 첫 번째로 손바닥을 벽에 짚어줍니다. 이때 자신의 어깨 높이까지의 벽을 짚어주고 시선을 반대로 넣어주면서 가슴과 어깨가 늘어나는 느낌 받아주시면서 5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주의할 점은 손바닥을 자신의 어깨 높이보다 위로 가거나 너무 아래로 가기에 짚으시면 안 되고 딱 자신의 어깨 높이 위치로 짚은 상태에서 그대로 가슴을 늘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반대편도 동일하게 손바닥과 양팔을 벽에 대어줍니다. 이때 팔꿈치와 어깨 같은 높이 위치 맞춰주시고 시선 반대 넣어주시면서 10초간 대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총 5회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엎드려서 할 수 있는 거북목 교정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양 손바닥과 양팔을 바닥에 붙여줍니다. 두 번째, 머리와 목을 일자로 유지시켜줍니다. 다음 세 번째, 가슴을 내미는 느낌으로 고개를 뒤로 젖혀줍니다. 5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때 주의할 점은 단순히 뒤로 젖히는 것이 아니라 양 손바닥으로 지면을 눌러주면서 가슴을 내밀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총 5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엎드려서 할 수 있는 굽은 어깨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양 무릎을 바닥에 대어줍니다. 두 번째, 양 손바닥을 멀리 뻗어내어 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엉덩이와 뒤꿈치를 붙여준다는 느낌이 아니라 그대로 가슴을 바닥에 붙여준다는 느낌으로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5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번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엎드려서 할 수 있는 경추 후면과 등 강화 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바닥에 편하게 엎드려 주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양팔을 멀리 뻗어주신 상태에서 이때 양손의 엄지손가락을 하늘 방향으로 치켜 들어 올려줍니다. 다음 두 번째, 그대로 바닥으로부터 상체를 들어 올려줍니다.
다음 세 번째, 팔꿈치를 몸쪽으로 당겨주면서 그대로 고개를 뒤로 젖혀줍니다. 3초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시 풀어주시고 두 번 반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이때 내가 양팔을 들어 올리기 어려우실 때는요, 한 손을 땅에 짚어주신 상태에서 한 손으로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반대쪽. 하나, 둘, 셋. 총 이렇게 5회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요통 예방 및 개선을 위한 근력 운동 중 브릿지라는 자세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편하게 하늘을 바라보고 등 대고 누워줍니다. 이때 무릎은 접어준 상태로 발 뒤꿈치랑 엉덩이랑 같은 위치선상으로 만들어줍니다. 다음 엉덩이를 무릎과 몸통이 수평선상이 될 수 있을 때까지 들어 올려줍니다. 너무 과하게 들어 올릴 필요 없으시고요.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아래로 내렸다가 올렸다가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10회가 완료되었으면 그 상태로 30초 동안 버텨줍니다. 이때 양 손가락으로 엉덩이를 눌렀을 때 딱딱한지 확인해 주시고 그대로 30초 동안 버텨줍니다.
30초가 됐으면 다시 원위치. 다음 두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 단계는 첫 번째 단계와 동일하게 위치시켜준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를 그대로 펴줍니다. 이때 무릎과 무릎 사이가 같은 선상에 올 수 있을 때까지만 들어주시면 됩니다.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들었다 내렸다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회가 완료되었으면 이번에는 20초 동안 버텨줍니다. 이때도 손가락으로 엉덩이를 찔러봤을 때 딱딱한지 확인해 주시고 20초 버텨줍니다. 20초가 완료되면은 그대로 다시 원위치. 반대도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요통 예방 및 개선을 위한 근력 운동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엎드려서 진행하겠습니다. 편하게 바닥에 엎드려준 상태에서 서로 대각선 방향의 팔과 다리를 그대로 들어 올려서 버텨줍니다. 10초 동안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에는 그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들었다 올렸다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도 동일하게 대각선 방향의 팔과 다리를 들어 올려서 10초간 버팁니다. 1단계가 마무리되면 2단계로 진행합니다. 2단계는 양팔과 무릎을 대고 진행합니다. 똑같이 대각선 방향의 팔과 다리를 들어 올려줍니다.
이때 팔과 다리가 떨어지거나 과하게 들어있지 않도록 몸통과 수평이 되도록 맞춰줍니다. 10초 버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가 완료되면 들었다 내렸다 10회 반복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3세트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요통 예방 및 개선을 위한 근력 운동입니다. 양팔을 멀리 뻗어서 편하게 엎드려 줍니다. 이 상태에서 팔과 다리를 그대로 가장 높이 들어 올려줍니다. 슈퍼맨 자세처럼 들어 올린 상태로 10초간 대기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0초가 끝나면은 땅에 닿지 않는 상태에서 들었다 내렸다 반복합니다. 10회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음 2단계로 진행합니다. 2단계는 동일하게 슈퍼맨 자세에서 팔을 뒤로 젖혔다, 모았다, 젖혔다, 모았다. 10회 반복합니다. 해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번 동작은 요통 예방 및 개선을 위한 근력 운동 중 플랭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의 동작으로 나눌 건데요. 초보자일 때 동작부터 진행하겠습니다. 먼저 양 팔꿈치를 바닥에 대어주시고 눈 밑에 엄지손가락을 위치시켜줍니다. 다음 무릎을 멀리 뻗어내어 그대로 발을 들어줍니다. 이때 엉덩이가 허리와 수평이 되도록 내려줍니다. 그대로 5초 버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가 완료되었다면 다음 사이드 플랭크 들어갑니다. 그대로 몸통을 바깥쪽으로 열어 허리에 손을 위치시킵니다. 이때 주의할 점 첫 번째, 팔꿈치랑 어깨랑 일직선상이 되는지 확인합니다. 다음 두 번째, 엉덩이가 아래로 떨어지지 않게 그대로 들어 올려줍니다. 다음 세 번째, 골반이 안으로 닫히거나 밖으로 과하게 열리지 않는지 확인해줍니다. 이 상태에서 5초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번엔 숙달된 동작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양 팔꿈치를 바닥에 대어주시고 눈 밑에 엄지손가락 위치합니다. 이번엔 무릎이 아닌 발끝을 지면에 대어주고 엉덩이 똑같이 허리와 수직선상 이렇게 내려줍니다. 똑같이 5초 버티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5초가 완료되었으면 사이드 플랭크 들어갑니다. 똑같이 팔꿈치, 어깨 같은 선상 만들어주시고 엉덩이 올려주시고 골반이 안으로 들어갔는지 밖으로 열렸는지 확인해서 허리에 손 5초 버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동일하게 이렇게 5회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동작은 요통 예방 및 개선을 위한 근력 운동 중 루마니안 데드리프트라는 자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측면을 보여주면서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발 11자로 놓은 상태에서 양손을 앞에 허벅지에 대어줍니다. 이후 그대로 엉덩이를 뒤로 빼어 무릎 위치에 손을 갖다 대어줍니다. 다음 두 번째, 허리가 평평하던지 또는 역U자형이 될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상태에서 무릎 각도 고정하시고 상체를 내려 손을 정강 위치까지 내려줍니다. 다음 그대로 일어나서 무릎 펴고 일어납니다. 루마니안 데드리프트 자세는 많은 연습이 필요하기 때문에 거울을 보시고 천천히 연습하시면 되겠습니다. 연속 동작으로 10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손 위치, 엉덩이 뒤로, 무릎 손 위치, 무릎 각도 고정, 그대로 상체만 숙여서 정강이 터치. 다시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10. 잘못된 동작 두 가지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무릎이 과하게 나왔을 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엉덩이를 아래로 내렸을 때는 무릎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엉덩이를 뒤로 빼어 줍니다. 안녕하세요 인사하듯이 상체를 숙여서 내려주시면 됩니다. 다음 두 번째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잘 내려놓으시고 여기서 허리를 그대로 다시 말아 집어넣는 동작. 항상 허리는 평평하게 만들어 주신 상태에서 아래 정강이 터치 이후에 일어나 주셔야 돼요. 다시 한번 허리가 말리지 않게 잡아놓고 터치. 이번 동작은 요통 예방 및 개선을 위한 근력 운동 중 스쿼트라는 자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다리의 넓이는 어깨 넓이로 벌려줍니다. 두 번째, 발끝을 약간 45도 측면으로 벌려줍니다. 다음 세 번째, 무게중심을 위해 양팔을 앞으로 뻗어줍니다. 다음, 엉덩이를 뒤로 빼어주면서 앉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때 몸통을 다리 사이로 집어넣는다는 느낌으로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대로 쭉 몸통을 다운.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의 위치인데 무릎이 안으로 모이지 않도록 무릎을 항상 발끝 방향으로 벌려줍니다. 다시 up, 무릎 발끝 방향. 이번엔 측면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양손 앞으로 발끝 벌리고 그대로 down. Up. 이때 엉덩이의 위치가 과하게 뒤로 갈 필요 없으시고 엉덩이가 뒤로 빠졌으면은 아래로 아래로 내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무릎이 과하게 앞으로 모이지 않도록 최대한 버텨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up, down, up, down, up, down. 지금까지 저와 함께 많은 운동 동작을 알아보았는데요. 각각의 주의할 점을 잘 숙지하셔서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도록 같이 한번 노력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